라방을 한번 해야지, 1000명 넘고서 유튜브 너무 감사해서 해야지. 그래서 어디로 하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인스타랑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 중에서 이 인스타가 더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결정을 했고, 주제는 뭘로 할까 하다가 제가 사실 팔로워 대비해서 DM을 되게 많이 받는 편일 거예요, 아마. 이제 제가 유튜브에서 막 우리 지금은 멤버긴 한데 예전에 구독자분 사연 풀어드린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는 게 많은데 제가 다 답을 못 드려요. 그래가지고 가끔 이제 무물을 여는데 무물 열면서 이번 주에 라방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켰습니다. 그래서 라방에 이거 준비하면서 무물, 그러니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해서 받은 거 중에서 크게 세 가지를 제가 골랐어요. 이제 5분 지났으니까 시작을 할게요. 근데 세 가지를 고른 이유가 뭐냐면 각각 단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표영어 혹은 아기한테 영어를 노출을 할 때 아기의 그 상황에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시작하는 단계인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한창 진행되는 단계, 중간에 이제 겪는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레벨업을 하는 단계, 이제 좀 어느 정도 하게 된 거죠. 그러면 또 그만큼 궁금한 것들이 생겨요. 계속해서 발전하면서 아기도 나도 궁금한 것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부터 얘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질문이 뭐였냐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알파벳 다음은 뭔지, 순서 이런 걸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제 이런 질문이었어요. 제가 이거를 딱 받고 가장 먼저 든 생각이 뭐냐면 우리가 아기한테 영어를 가르친다는 생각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ESL, EFL이라고 하는데 SL이 거기서 뭐냐면 Second Language예요. 그리고 FL은 Foreign Language. Anyhow 어찌됐든 간에 아기한테 제2외국어로서 영어를 가르쳐줘야지라는 마음이 엄마 마음속에 약간 있는 게 이 질문에서 제가 보여지더라고요. 근데 유튜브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이 어린 나이에는 language를 acquire, 습득하는 거예요. Teach, 가르쳐서 아기를 educate 하는 게 아니라 아이가 acquire 할 수 있는 메커니즘 자체가 몸 안에 내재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시기에 이점을 누리고자 우리가 이걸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알파벳을 가르쳐야 하는지 혹은 알파벳 가르치고 그 다음은 뭐를 해야 되는지라는 고민은 조금은 내려두셔도 돼요. 그거는 오히려 초등학교? 그러니까 공교육에서 우리가 초등학교 3학년쯤 시작하잖아요. 그때쯤에 고려해야 할 질문이고, 처음에는 이런 걱정은 크게 하지 않고 일단 시작한다. 그러면 이제 뭘로 시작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아마 하실 텐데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있어요. 인스타에서도 그렇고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 유아가 아이들이 영어를 잘하게 하려면 그러면 환경을 조성해야 된다.
근데 그 환경을 모국어처럼 습득할 수 있게 하는 환경을 조성할 때 크게 필요한 게 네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혹시 이 중에 기억나는 거 있는 분? 네 가지 뭘까요? 한번 적어보세요. 영어, 소리 들려주는 거, 노래나 스토리 같은 거 들려주는 거, 그리고 영어 책 읽어주는 거, 그리고 영어 영상 보여주는 거, 그리고 마지막이 영어로 조금씩 말을 거는 것. 이렇게 네 가지거든요. 그래서 이 환경을 조성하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근데 좋아요. 다들 잘 대답하고 있어요. 좋아요. 근데 그때 우리가 그거를 할 때 갑자기 처음에 막막할 때 네 가지나 그걸 다 어떻게 하지? 하면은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실패하게 돼. 그래서 그 중에서 내가 제일 만만한 거. 나는 예를 들어 평상시에 아기랑 잠자리 독서를 하고 있어. 그러면 그때 책 읽기를 하던지, 아니면 내 아이는 춤추는 걸 엄청 좋아해. 그런 스타일이면 영어 소리를 들려주는 거예요. 동요를 평상시에 틀어줬으면 그거 대신해서 영어 소리를 틀어놓고 아기랑 춤추는 시간을 갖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그 네 가지를 잘 메모해 놓으셨다가 오늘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더 늦기 전에. 그래서 그렇게 시작하시면 되고, 순서는 굳이 걱정하지 않고 지금 그 네 가지의 그 유용한 소스들을 계속해서 산소처럼 제공해 주시면 뭐 순서 이런 거 걱정 없이 아기가 엄청 실력이 느는 걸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 답변을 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오셨는지 제가 모르겠는데, 네. 그리고 두 번째, 하다가 중간에 궁금한 거 있거나 뭐 얘기할 거 있으면 편하게 써주세요. 두 번째는 이제 진행 단계에서 이게 항상 나오는 질문이에요. 영어 원서 읽을 때 한 문장 한 문장 해석을 해줘야 할까요? 근데 여기서 이 중요한 멘트가 있었어요. 이해를 못하고 넘기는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혹시 여러분 지금 집에서 아기 한글책 읽어주시나요? 그렇다고 하면 1번 편하게 타이핑을 해보세요. 좋아요. 만약에 그러면 한글책을 읽을 때 아이가 100% 이해할 거라고 생각하고 읽어주시나요? 아마 그렇지 않을 거예요. 모국어임에도. 모국어임에도. 그러니까 내가 아이가 24시간 노출되어 있는 환경에 있는 언어를 읽어줄 때도 내 아이가 뭐 예를 들어 3살이야. 근데 과학 공룡을 읽어. 그래서 과학적 내용도 들어가고 글법도 많아. 근데 그거를 읽어줄 때 내 아이가 100% 이해할 거라고 생각하고 읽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을 항상 해야 돼요. 그래서 영어를 읽어주는데 아이가 이해를 못하고 넘어가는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이 들죠. 너무나 자연스러운 마음이지만 그런 걱정은 크게 하지 않고 읽어주는 게 맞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한할 수 있는 단계가 두 개가 있어요.
이전 피드에서 예전에 말한 적도 있지만 한 번 더 복습 겸. 첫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아기랑 영어 책을 읽어줄 때 이렇게 손가락을 꺼내보세요. 손가락 다 달려있잖아요. 이게 Five Fingers Rule이라고 부르고 실제로 미국 도서관에 가면 포스터로 막 붙어 있어요. 어떤 책을 고르면 좋을까? 이런 아기들 코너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5가지 손가락 딱 피고서 내가 모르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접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페이지를 읽는데 모르는 단어가 하나 나왔어. 아기가 나한테 물어봤어. 엄마 이거 무슨 뜻이야? 그럼 하나 적고. 또 물어봤어. 무슨 뜻이야? 적고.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 한 페이지에 5가지가 넘어간다. 그러면 그 책은 이 아이한테 수준이 맞지 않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책 선정이 잘못된 거지 아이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책의 단계를 낮춰야 한다는 시그널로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내가 내 아이한테 책을 읽어줄 때, 아, 이거 한국말로 말해줘야 되나? 해석을 해줘야 되나? 그런 고민이 든다면 오늘 밤부터는 아기한테 읽어줄 때 손가락을 딱 펴고 같이 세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으면, 과도하면 이제 아기랑 다른 책을 권하는 걸로 바꿔보는 거죠. 혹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별로 이게 많지는 않아. 근데 나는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어. 그러면 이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얼마 전에 이루랑 책 보다가 나온 얘기를 적어왔는데 여러분 voting이 뭔지 아세요? V-O-T-I-N-G, voting. 혹시 아시는 분? 투표하다라는 뜻이에요. 투표. 동물들이 막 모여가지고 그 책에서 투표를 이제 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당연히 이루가 voting을 모르겠죠. 해본 적도 없고. 근데 voting이라는 단어를 아기가 모르는 눈치야 라는 그런 상황에 직면했을 때 이거를 voting은 투표야라고 1대1로 알려주지 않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심지어 투표라는 말도 모를 거예요. 근데 이거를 1대1로 알려주는 게 아니라 voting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if we have one cookie, 그 상황이 그랬어요. 쿠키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 동물들 중에 누가 먹어야 하지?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자기들이 투표 표를 던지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토끼가 먹어야 해. 그러면 왜 토끼가 먹어야지? 뭐 토끼는 빨리 달려서 뭐 이런 걸 잘하니까 막 이런 자기들의 얘기를 해요. 그래서 everyone gets a say. 모든 사람이 다 말을 할 권리가 있다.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기가 voting이 뭔지 모르는 그런 눈치일 때 그때 바로 방금 말한 것처럼 그 한국말로 풀어서 설명을 하거나 그 상황에 대한 예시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걸 왜 강조해서 얘기하냐면 어떤 점이 중요한지 잘 보세요. 내가 이 아이가 모국어처럼 영어를 습득했으면 좋겠잖아요. 그럴 때는 이 실제 상황이랑 그 다음에 이 단어가, 그러니까 그 투표를 하는 상황과 voting이 directly linked, 바로 linking이 되기를 우리는 원해요. 얘랑 얘가 같다는 걸 알길 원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자꾸 거기다가 한국어 해석 1대1로 단어를 붙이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voting이라는 단어를 만났을 때 "아, 그거 엄마가 투표라고 했지? 투표란 이런 행위야" 라고 이렇게 다리가 그 사이에 하나 더 생기는 거예요. 불필요한 다리가. 내가 원하지 않는 다리가 내가 일일이 하나씩 다 매칭을 해줌으로 인해서. 그래서 오늘부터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기면 우리가 그 바로 다리를 연결할 수 있게 그 상황을 설명해 주시는 식으로 한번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말 걸기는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요? 회화 잘 못하는 엄마예요. 오, 지금 딱 그 단계예요, 여러분. 오늘 짧고 굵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로 이제 넘어가는데 level up 단계라고 제가 이제 명시를 했거든요. 제가 영어를 잘 못하니 영어 회화가 잘 안 느는 것 같아요. 참고할 만한 게 있을까요? 이제 이렇게 물어보셨더라고요. 지금 그 G221님 질문이랑 비슷해요. 말 걸기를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 많은 분들이 엄마가 영어를 못해서 혹은 내가 좀 영어가 부족해서 아이 발화가 없지 않나? 혹은 나 때문에 아기가 발전이 더 안 되나? 이런 단계에 직면할 때가 있어요. 제가 말하는 건 아기한테 영어 노출 시작 단계 이제 됐고 그리고 어느 정도 진행도 했어. 근데 마지막쯤에, 그러니까 마지막이라고 하긴 그렇고 많이 많이 진행됐을 때 한 번 더 나만 조금만 더 잘해주면, 나만 영어로 호응을 더 해주면 아기가 이렇게 늘 것 같은데 라는 그런 마음이 드는 그 타이밍이 딱 있어요. 그때를 제가 level up이라고 생각하는데 일단은 정말 현실적인 대안으로서 가장 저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기가 보는 지금 즐겨하는 컨텐츠를 엄마가 같이 즐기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 아기가 지금 페파피그를 좋아해요. 그러면 원래는 아기한테 그걸 틀어놓고 난 좀 쉬거나 뭐 설거지를 하거나 다른 일을 했었어. 근데 그 시간에 내가 내 영어를 쌓기 위해서 내가 그 옆에서 같이 앉아서 같이 보고 같이 호응을 하고 같이 거기 나온 expression들을 듣는 거예요. 귀담아서. 또 책을 읽을 때도 그전에는 뭔가 내가 약간 의무감에 혹은 그냥 귀찮지만 피곤한데 잠자리 독서로서 아기한테 책을 읽어줬었다고 하면 이번에는 내가 이 한 권에서 진짜 딱 한 문장만 건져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엄마의 영어 실력을 늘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떤 게 좋냐면 영어를 우리가 이제 평상시에 대부분의 일을 하는 사람 혹은 전업맘이든 워킹맘이든 쓸 일이 없잖아요. 근데 아기 영어 노출을 위해서 이걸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내 영어 실력까지 늘 수 있으니까 정말 1타 2피처럼 엄마의 영어 실력을 늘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우리가 또 어떻게 해야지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아무거나 지금 그냥 꺼내왔는데 이게 그 페파피그 50권짜리 중에 하나를 제가 그냥 가져온 거예요. 정말. 이중 지금 말한 엄마의 영어 회화에 굉장히 좋은 거는 까이유나 메이지나 아니면 페파피그처럼 daily life, 우리의 일상생활을 다루고 있는 소재를 한 책이나 영상이 효과적이에요. 왜? 엄마가 지금 배우고 싶고 습득하고 싶은 스킬이 그거기 때문에. 그래서 예를 들어 이거 그냥 제가 첫 페이지 그냥 펴볼게요. 제가 급하게 아무거나 갖고 왔는데 딱 첫 페이지에 이게 적혀 있는 거예요. It's a lovely sunny day. 오, 아주 아름다운 햇살이 되게 좋은 날 딱 나가자마자 이 말이 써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전에는 내가 이 책을 아기랑 그냥 읽었다고 하면 지금 아까 G22님처럼 그리고 저한테 질문 주신 분처럼 내 영어 회화를 조금이라도 늘리고 싶다는 엄마의 생각이 있다면 이미 마음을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It's a lovely sunny day. 나 이 문장은 이제 맨날 쓸 수 있는 거예요. 오늘부터 이제 바로 시작해서 이 안에도 정말 많은 문장들이 있어요. Look, George, I found a key. 나 키 찾았어. 이제 키를 찾은 내용이요. 그러면 I found a key. 내가 이 문장을 오늘 그냥 이거에서 아기 잠자리 독서 골랐어. 그러면 계속 쓰는 거예요. 집에서 아기가 이제 등원하려고 하는데 자기 어린이집 가방을 못 찾겠대요. 없대. 그러면 쓰는 거예요. Oh, look, I found your backpack. 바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효과적이고 편리한 거는 요거. 이렇게 엄마랑 같이 컨텐츠를 하는 거. 근데 그럼에도 아마 엄마는 공부를 좀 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책을 보시면 되는데 지금 저쪽에 있어서 없네. <laughs> 책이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되게 옛날 책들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2000 작년, 재작년, 그러니까 그때쯤에 저도 조금 몰입도 있게 미라클 모닝 하면서 아기 영어로 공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루랑 좀 회화가 많이 자유로워지면서 그걸 놓았거든요. 근데 영어책을 서점에 가시면 엄마표영어 말걸기나 아니면 유아 영어 패턴 회화 막 이런 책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거기서 주의할 점은 그냥 영어를 가르쳐주는 책, 패턴 회화 말고 유아용으로 나온 걸 고르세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아무리 우리가 다양한 I am, I am, ing 뭐 이런 패턴을 아무리 배워도 예시가 아이와 밀착한 상황이 아니면 쓸 일이 없어요. 왜냐면 나는 지금 내가 아기한테 영어 노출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목적을 분명히 하고 책을 구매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효과가 높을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꿀팁을 하나 드리면, 이거는 제가 한번 소개 드려야지 하고 했었는데 그 사이에 얘가 리뉴얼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새로 못 샀는데 요거는 캡처하셔도 돼요. Brain Quest라는 거거든요. 다 내돈내산입니다. 아시죠? 근데 이게 어떻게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되게 작아가지고 우리가 그냥 밖에 나갈 때 편하게 애기 책 얇은 거 하나 가져가는 것처럼 가져갈 수 있고, 나이가 또 되게 다 다양해요. 그래서 네 가지 팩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건 지금 ages 5 to 6거든요. 수준이 어떤지 한번 보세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What do you call a baby cow? 잠깐 카페에서 기다릴 때, 잠깐 뭐 밥 나오는 거 기다릴 때, 버스 기다릴 때, 정말 잠깐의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tool이에요. 그리고 우리 엄마가 이 그림을 보고 이 질문의 문장을 만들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질문이 다 적혀 있어요. 근데 더 좋은 건 이렇게 넘기면은 바로 뒷장에 답이 있어요. 그래서 It's a calf. 이 답이 여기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확인하기도 좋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반대로 뒤집어서 또 양면이에요. Double-sided. 그래서 양이 엄청 많아요. 이게 300 question, 300개 question 담고 있거든요. 이런 게 여러 가지 팩인데 아마 지금은 리뉴얼 됐을 거예요. 그래서 나이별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활용하시는 거 정말 정말 추천해요. 많이 추천해요. 그리고 사실 이런 거는 예를 들어 Guess what color this fire truck is? 이 fire truck 무슨 색깔인지 맞춰봐. 그러면 아기 때부터도 쓸 수 있어요. Red. 그리고 만약에 내 아기가 이게 너무 쉽다. 그러면 아기한테 question을 내보라고도 제시할 수 있어요. 네가 이거 보고서 엄마한테 문제 내봐. 엄마가 맞춰볼게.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엄마의 영어 회화가 늘고 싶으면 1번 제일 좋은 거는 뭔가 가급적이면 daily life 소재를 가진 아기 컨텐츠에서 나랑 아기랑 같이 즐길 만한 걸 찾는다. 그게 1번. 그리고 2번 서점에 가서 엄마표 영어나 엄마표 영어 혹은 아기랑 영어 대화하는 육아 상황을 제시한 그 상황에 속해 있는 책을 하나 구매한다. 근데 이제 꾸준히 하는 게 어려운데 한 챕터씩, 그 당시에 저는 어떻게 했었냐면 한 챕터씩, 한 챕터면은 되게 짧아요. 상황도 짧고. 한 챕터씩 하면서 나는 그걸 무조건 쓴다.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아기한테 쓰는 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걸 항상 마음속에 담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거 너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마지막은 이 Brain Quest. 모양은 다를 수 있어요. 리뉴얼이 돼서. 이게 워크북도 있고 이런 거를 deck라고 부르거든요. Deck. 근데 deck를 사시면 정말 유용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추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질문 제가 받은 거는 세 가지 이렇게 지금 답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준비해온 얘기가 하나 있기는 해요. 원래 뭔가를 하나 꼭지를 잡고 주제를 가지고 할까 하다가 질문들이 이렇게 약간 고루고루 분포가 돼서 하나씩 해오긴 했거든요.
우리가 아기 영어 이제 막 잘하게 하고 싶잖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아기가 영어를 좋아할 거라고 혹시 생각을 하세요? 한번 자유롭게 자유롭게 한번 남겨보세요. 어떻게 하면은 좋아할까? 한번 우리 같이 생각해봐요. 귀한 시간을 냈으니까 한 5분에서 10분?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하면은 좋아할까? 좋아했으면 좋겠잖아요. 좋아하는 게 진리예요. 좋아하면 잘하게 되고, 잘하면 좋아서 또 하게 되고, 잘해서 좋아서 또 하면 잘하게 되고, 이 무한 그 순환이 있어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주도성이랑 하나는 자율성이에요. 주도성과 자율성. 이렇게 얘기하면 추상적이라서 마음에 와닿지 않으실 수 있는데, 오, 재미있는 노출과 엄마와의 상호작용. 헉, 너무 좋아요. 맞아요. 재미있는 노출을 하는 게 진짜 중요하고, 엄마랑 상호작용을 하는 것도 언어기 때문에 아기한테 굉장히 크게 와닿아요. 근데 우리가 통상 제가 여러분들이 하는, 우리가 하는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요즘 주도성이랑 자율성 얘기를 제가 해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면, 자, 주도성은 보세요. 내 아이한테 내가 과연 영어 주도성을 주었나 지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아기가 스스로 영어 책을 골라서 구매하거나 읽은 적이 있다. 1번. 없다. 2번. 내 아이가 주도적으로, 내 아이가 골라서 영어책을 읽어본 적이 있다. 1번. 없다. 2번. 없다. 2번. 우리 멤버 1번. <laughs> 오케이, 그레이트. 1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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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내 아이한테 주도적으로 영어책을 고르는 경험을 해야 돼요. 우리가 사실은 많은 분들이 영어책을 구매할 때 사이트에 들어가서 아기가 좋아하는 걸 검색하기도 하지만 공구나 어딘가에서 파는 거나 혹은 어떤 시리즈물 이런 거에 눈이 간단 말이에요. 이런 걸 파니까. 그러면 그거를 후기를 막 엄청 정독을 하고 그리고 거기 판매 상품 구성이 뭐고 이런 거는 엄청 많이 보는데 사실은 그 모든 행위와 시간과 에너지는 내 아이와 별개로 벌어진 일이에요. 다시 말할게요. 내 아이가 읽을 책이에요. 하지만 내가 많은 공구 제품, 어쨌든 시리즈물, 내가 검색해서 찾아보는, 웬디북에 들어가서 보는 것들, 그게 내 아이 주도와 전혀 다른 엄마의 의도를 가지고 이루어진 행위이지 아이의 주도성이 결여되어 있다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제발 도서관을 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도서관은 뭐 제가 돈을 받나요? 벌어요? 저한테 뭐 이득이 있어요? 아닌데도 제가 맨날 목청 높게 도서관을 가라고 하는 이유가 내 아이의 주도성을 찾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칭을 해보면 아, 내 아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내 아이의 주도적인 경험 자체가 이제 없는 거죠. 근데 사실 어리니까 당연히 부모님이 골라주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 있죠. 사이트에 들어가서 아기가 살 수도 없고 또 고른다고 해도 막 두꺼운 책, 말도 안 되는 책 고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마의 개입이 있긴 하지만 도서관에 가서 자유롭게 내가 주도적으로 영어책을 고르는 경험을 조금 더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주도성을 길러주려고 맨날 제가 관심사를 찾아서 관심사랑 유사한 걸 해야 된다고 한 거예요. 왜냐? 그 관심사는 엄마의 out of control, 엄마의 뭔가 의한 게 아니라 아기 스스로 고유의 나만의 그런 어떤 삶의 영역에서 형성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 두 번째, 약간 유사하지만 조금 달라요. 바로 자율성이에요. 자율성. 대부분 잠자리 독서를 아마 여기 오셨으면 할 텐데 잘 때 이제 애기들 책을 읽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이러실 거예요. 영어책, 아니, 뭐 책 갖고 와봐. 그러면 이제 영어책은 하나도 없고 한글책만 뭐 한 5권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면 야, 다시 가서 한글책 하나 빼고 영어책은 하나 무조건 넣어. 이렇게 하는 경험 혹시 있지 않으세요? 영어 노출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영어 책을 읽어줘야 된다고 하는데 애가 한글책만 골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한글책을 고르지 않고 영어책을 골랐으면 좋겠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자율성을 조금 침해하고 있어요. 아기는 영어책만 20권 볼 자유가 있고 아기는 한글책만 100권을 볼 자유가 있어요. 그 상황에서 내가 세 권만, 뭐 세 권에서 두 권만 한글책하고 한 권은 영어책을 하자라고 강제를 해서는 안 돼요. 그 내가 원하는 방향과 정반대로 가는 거예요. 나는 한 권이라도 읽혀가지고 애기 영어 잘하게 하고 싶어 라는 목적을 가지고 그 이야기를 했지만 궁극적으로는 아기의 자율성이 박탈됐고 억지로 하나를 골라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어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게 형성돼요. 그래서 아기한테 자율성이랑 주도성을 꼭꼭꼭 오늘 이 귀한 시간을 내서 오신 분들은 많이 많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오늘 근데 지금 저한테 막 참여 요청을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네. 어떻게 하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지금 다들 잘 들리시죠? 좋아요. 좋아요.
네, 여러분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예요. 어떠셨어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제가 급한다고 했는데 오, 그래도 어떻게 시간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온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좋아요. 좋아요. 아, 수아맘 얘기 케이스 하나만 그러면 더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1대1 했던 멤버인데 아기가 이제 발화가 잘 나온다고 했어요. 발화가 잘 나온다고. 그래서 발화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시기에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저한테 연락이 왔었거든요. 너무 좋아요? 역시 하길 잘했어. 좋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했는데 수아맘네는 조금 특이 케이스예요. 왜냐면 수아 엄마가 영어를 잘합니다. 아빠도 좀 잘하고 만약에 이제 그런 케이스가 있고 아닌 케이스가 있을 텐데 어쨌든 아기 발화가 많이 많이 나오는 시기에 뭘 하면 좋을까요? 라고 했을 때 뭘 하면 좋을까요? 라고 했을 때 이거를 생각해 봐야 돼요. 관찰을 해야 돼요. 관찰. 언제 많이 하지? 언제 이런 걸 하는 걸 좋아하지? 수아맘도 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아이가 어떤 시기에 이런 발화를 좀 하는지를 조금 관찰하고 기록을 한 일주일 좀 해보세요. 그래서 그 sweet spot을 찾는 거예요. 좋은 지점을. 내가 꾸준히 할 수 있고 아기도 좋아하는 순간을 찾아보세요. 다 있어요. 어딘가에. 그래서 그걸 찾아가지고 아기한테 그 시간에는 영어로 이제 자유롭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엄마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나는 영어를 잘 못하는 엄마야. 분명 여기 듣는 분 중에 그런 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가 그런 걸 생각을 해야 돼요. 항상 내 아이의 발화가 무조건 나를 통해서 소통을 해야 돼라는 조금 편견을 저는 내려놨으면 좋겠어요. 특히 영알못, 영어 울렁증 있는 엄마들이. 사실 많은 아이들이 스스로 혼자서도 영어를 많이 쓰면서 놀아요. 예를 들어 로봇 같은 거 두 개를 가지고 노는데 이 역할도 내가 하고 이 역할을 엄마가 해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 역할도 내가 하면서 놀 수 있어요. 1인 2역으로. 한국어로 생각해보세요. 혼자서 막 인형 머리도 빗어주고 뭐도 해주고 엄마 역할도 하고 막 이렇게 장난치고 노는 거랑 영어도 동일해요. 그래서 그 마음을 약간 열어두고 아기가 약간 혼자서 스스로 혼잣말을 하면서 하는 거를 유도해 보는 것도 아주 아주 똑똑한 전략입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도록 합시다. 제가 또 유익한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안녕. 고생하셨어요. Have a great day. Bye bye.
왜 안 나가지? 이게 시간차인가? 너무 너무 감사해요. 오랜만에 봐서 반가웠어요. 일기했던 멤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누군지 다 알아요. 응원해요. 저도 응원 가득. 할까 말까 할 때는 하면 됩니다.